음, 찍어. 찍고 있나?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즐거운부동산티비 구독돌이입니다. 너도 출연해라. 대떡 출연해라. 얼굴 한번 비도. 예, 아유, 뭐, 이래, 축사도 있고요. 예, 앞에 땅도 널찍하고, 예, 보통 이 언양 이쪽에는 축사허가가 잘 안 나는데 예전부터 축사허가가 난 부분입니다. 뭐, 혹시라도 그 부분을 활용하실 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교통편의도 좋고 길도 잘 물고 땅도 큼직합니다. 아파트 대단지 앞쪽에 위치해서 활용 가치도 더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이 궁금하셨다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또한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전화 주신다면은 즐거운 부동산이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땅이 큼직합니다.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좋아요 한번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맛있겠네, 이 녀석. 잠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요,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직동리입니다. 예, 지목 답 자연녹지고요. 면적 같은 경우 총 네 필지입니다. 천백팔십칠 평입니다. 예, 축사 허가피를 받았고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받았고 육십 평 정도 되어 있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 여기에 또 농막까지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들 앞쪽에 앞쪽에 길이 또 붙어 있어요. 저기 큰 저기 도로, 도로가 예, 자동차 전용 도로, 그 밑에 이제 농로 옆에 길이 있는데 그 부분도 붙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리로 뿌려져 갖고 푸릇푸릇하죠. 이 부분 다 포함입니다. 자, 요렇게 이 부분 다 포함하셔가지고, 자, 여기서 요 밑에까지는요, 예, 한 일 미터 정도 높이가 되어 있는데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석축공사도 요 부분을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요 텃밭도 있고요. 예, 보리밭도 널찍하고, 예, 우사도 이래 있습니다. 송아지는 몇 마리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리 있네요. 어, 애기까지, 애기도 한 마리 있네. 애기도 있어요. 송아지도 한 마리 있어. 그래갖고 여덟 마리 있습니다. 자, 요렇게 널찍하게 땅이 널찍합니다. 길다라고, 예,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텃밭도 요렇게 잘 깎아 놓으셨어요. 요렇게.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자, 보리를 심어놨는데 이마에 잘 심어 놓으셨습니다. 푸릇푸릇하죠? 자, 이렇게 심어져 있고, 옆쪽으로 이렇게 뭐 관리기부터 시작해서 다 있는데, 여러분 요 뒤쪽에도 길이 붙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쭉 길이 다 끝까지 다 붙어 있습니다. 이 땅 끝까지 길이 전부 다 붙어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대문이 되어 있는데 대문 앞쪽에도 널찍한 또 텃밭을 쓸 수 있는 땅까지 있습니다. 그 부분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 우사는 여러분들 이거 구입하셔서 우사 안 하시려면 안 하셔도 되고요. 근데 축사 허가 내기가 되게 어려운데 이 부분을 굳이 없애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송아지 봐. 오, 귀엽다. 소는 일단 눈이 이뻐요. 맞죠? 참 이뻐. 어머, 이봐요. 애기 송아지 있죠? 애기 송아지. 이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잘생겼다니. 오무, 닌 아빠가 삼칠사오 다시 삼이네니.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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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 와, 이거 카메라를 또 알아보네, 니. 아이고야, 귀엽다. 어찌 이래 귀엽노? 어이구, 너가 다 카메라를 좀 알아보네. 무. 와, 이거 니는 눈 사이에 가마가 있네. 어쨌든 요렇게 송아지, <laughs> 이쁜 송아지도 있고요. 자, 이 앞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차도 당연히 진입이 가능하고요. 뭐 수도전기 이런 건 당연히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그냥 뭐 이 관리동으로 해서 되고 있는데요. 요 안쪽에 여기가 예, 농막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또 뭐 이렇게 농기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수도까지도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바로 앞에 이제 뭐 아파트 단지가 좀, 단지가 좀 커요. 아파트 대단지도 이렇게 있고. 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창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농막도 이렇게 있습니다. 농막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농막도 이렇게 있고, 뒤쪽에 여러분들 여기 황토방도 있네요. 황토방도 이렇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봐드릴까요? 으쌰. 아이고, 여기 사장님이 문을 걸어 놓으셨네. 어쨌든 황토방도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단도 조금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두셨고. 자, 그리고 이렇게 바로 앞에 주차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넓게 이렇게 또 텃밭이 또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 경계로 해서 나무를 이렇게 심어 두셨습니다. 경계는 이렇게 쭉 표시하시죠. 자, 이렇게 돌을 여기서 끝까지 다 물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아까 제가 농기계 들어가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까지도 길을 다 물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주차도 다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길 한번 보여드릴게요. 길도 이렇게 잘 물고 있습니다. 자, 보셨죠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 땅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예, 알고 싶은 게 더 있다 하시면 주저 말고 전화를 주세요. 그럼 저희가 상세하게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언양에서 도심하고 가까이 위치한 곳에서 여러분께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뒤쪽으로는 가지산이 있고요. 앞쪽으로는 울산을 내려다 보이는 곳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릴게요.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